이천이십사 연말 스킨케어 세트 추천. 에스폴리오 어성초 기초 사 종 세트는 정말 기대 이상이에요. 사용해본 분들이 모두 극찬하는 제품으로 특히 여드름과 피부 트러블에 효과적이라는 후기가 많더라고요. 폼 클렌징은 부드럽고 촉촉하게 세안해주고 토너는 자극 없이 진정 효과가 뛰어나요. 앰플은 끈적임 없이 피부에 빠르게 흡수되고 크림은 수분을 완벽하게 보충해주어서 피부결이 정말 매끄러워졌어요. 어성초 성분 덕분인지 민감한 피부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특히 마음에 들어요. 향도 은은하고 청량감 있어 사용하기 전후 모두 기분이 좋아지는 느낌이에요. 가격 대비 퀄리티가 뛰어난 이 제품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이니스프리 New 그린티 히알루론산 스킨케어 세트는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제품이에요. 사용해본 분들이 공통적으로 느끼는 것은 바로 산뜻한 수분감과 뛰어난 흡수력입니다. 특히 그린티와 히알루론산이 만나 피부를 촉촉하게 해주고 속건조를 완화하는 데 큰 도움을 주죠. 또한 저자극 성분으로 여드름 피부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이에요. 여행할 때 유용한 미니 사이즈도 포함되어 있어 실용성도 뛰어나답니다. 패키지가 깔끔하고 초록색 톤으로 자연 친화적인 느낌을 주어 마음에 쏙 드네요. 가격 대비 가성비가 아주 뛰어나고 피부에 순하게 스며드는 텍스처 덕분에 여러 번 덧발라도 부담이 없어요. 이니스프리의 꾸준한 연구와 노력 덕분에 이렇게 좋은 제품이 탄생했나 봅니다. 기초 스킨케어를 고민 중이라면 이 세트를 꼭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닥터지 블랙 스네일 프레스티지 세트는 겨울철 필수템으로 강력 추천해요. 토너, 에멀전, 앰플, 크림으로 구성되어 있어 스킨케어 루틴을 한 번에 완성할 수 있답니다. 특히 블랙 스네일 성분이 피부에 깊은 보습과 영양을 주며 건조한 날씨에도 촉촉함을 유지해줘요. 사용 후 피부가 매끈하고 탄력 있는 느낌이 드는 것이 특징이에요. 남녀 모두 사용 가능하고 고급스러운 패키지 덕분에 선물용으로도 딱이죠. 많은 분들이 재구매하시는 이유가 바로 이 점인 것 같아요. 촉촉한 피부를 원하신다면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